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로보티즈 여러분들이 요 캔들만 보면은 음봉으로 다 매도를 턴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에 페이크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해두기만 하셔도 앞으로의 상승 파동이 어디까지 갈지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분화된 분석과 함께 로보티즈 목표가 어디까지 잡을 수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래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부터 우선 꾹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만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로보티즈가 이 본캔들이 넥스트레이드의 흐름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페이크를 만든 게 보면은 넥스트레이드 이제 여덟 시 개장 때 치고 빠졌던 시세인 거지, 사실 이게 아홉 시부터 출발을 하는 가격으로 보게 된다면은 시가가 오만 팔천이백 원, 그리고 요 저가가 살짝 밀리고 나서의 고가 말아 올린 게 육만 이천팔백 원 정도로 보실 수가 있잖아요. 요게 일봉상에서 형성이 되면은 어떤 패턴이 그려지게 되느냐, 여기에 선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만 팔천 원의 가격을 대략적으로 잡아보고, 그리고 육만 이천팔백 원 여기도 대략적으로 잡아볼게요. 자, 요 선이 되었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위를 내려 꽂으면서 매도를 친 음봉 캔들이 아니라 아래 꼬리를 단 양봉 캔들, 양봉 캔들에서 위를 치고 약간의 도찌, 위아래 꼬리인데 아래 꼬리가 긴 도찌형 캔들로 사실상은 마무리가 지어진 자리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시가갭이 뜨면서 상승을 했던 분들만큼을 여기 아래 꼬리로 인해서 갭을 다 메우고 도찌 캔들이기 때문에 이 비슷한 자리에서 다음 거래일의 가격을 받쳐주고, 이 해당 자리가 지지가 유지되는 이 거래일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지를 받고 오늘자에서 반등의 시세를 만들어낸 거죠. 자, 요렇게 윗꼬리를 달고 있다라고 쳤을 때도 보면은 주가는 계속 폭 자체를 크게 벌리지 않고 반등을 주고 있는 상승봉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 아직까지는 어떻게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가격대 자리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신고가의 흐름을 그대로 끌고 가되 주봉에서의 지금 차분한 움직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오만 팔천팔백 원에서의 지지 흐름 깨지지 않으면은 결국에 이 반등 추세는 연이어서 상승 파동을 그릴 수가 있겠고, 지금 이미 반등 출발이 되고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 라인들을 높여가면서 앞으로 추세 우상향의 가격이 더 나와줄 수 있는 자리에 놓여있는 그 흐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평선으로 이 라인을 잡기에는 이격이 상당히 좀 벌어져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오만 팔천구백 원, 자, 이 라인을 지지 커트라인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넥스트레이드에서 찍은 가격대 말고 신고가 패턴으로서 이 목표가를 잡아봐야 돼요. 그런데 지금의 캔들 수가 많지 않아서 목표가를 잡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지지라인만 제대로 탄력적으로 받쳐주고 시장에서는 수급이라던가 관심도는 어차피 수급 돌면서 돌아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 최고점을 찍었던 가격 이상의 팔만 원대 접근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순차적으로의 움직임에 따라서 변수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세한 가격 전략 타점은 문자로서 알려드리겠고, 이 흐름 전반을 그대로 나는 어차피 저점에 들어가 있어서 흐름을 좀 여유롭게 볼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두셨다가 업데이트되는 영상 체크를 해봐 주시면 돼요. 문자 타점은요, 상단에 띄어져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로보티즈라고 종목명 쓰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셔서 이 타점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로보티즈도 지금 보면은 어, 이 지지 자리가 유지된 데서는 재접근이 가능해요. 아직이라기보다는 요 흐름들을 제대로 확인을 했을 때 그게 이 차 타점이 주어질 수가 있고, 왜 이 차 타점이라고 말씀드리냐면은 로보티즈도 여왕 타점에 여왕 별표 타점에 포착된 종목 있잖아요. 보면은 요때 시세가 터지게 되고 횡보 이후에 횡보 조정 이후에 돌파가 나오면서 수급 실리는 이때부터 여왕 타점 포착, 그래서 시세 한 차례 먹고, 그래서 여기서 이 파 먹고 다시 한 번 더 횡보를 거쳐주고, 이게 기간이 좀 길었다 보니까 상승 파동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원래 삼 파의 파동이 더 크고 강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출발되고 있는 이 삼 파의 파동, 여기서 재접근되는 거 잡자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기도 한데, 이 안정적으로 이 파 이전에 뜨는 이 별표에서 잡으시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수익 실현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요 종목 가격 전략, 그리고 요 타점 잡는 흐름들, 여왕 별표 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장에 수익 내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잘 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오월 달에 매매 전략 어떻게 짜면 좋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일단은 어, 연휴가 지나고 나서 아직 안정권으로 주도 테마를 잡아가는 모습이 아니에요. 주도 테마를 잡지 못하고 너무나 빠르게 손바뀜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장에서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평소에는 리스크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단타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좋거든요. 왜? 한 번 오르면은 수급이 한 곳에 집중적으로 확 쏠려버리니까 급등이 나오고, 급등이 나와서 우리는 수익이다 라고 할 때 이때 수익이 나면은 그냥 더 볼 것도 없이 바로 매도를 쳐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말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월 말쯤에 요때는 아예 우리가 긴 연휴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요기 전에는 어차피 장이 안 좋다. 쉬어두고 신규주 매매를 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연휴 끝나고 나서 단기주도 공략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휴 동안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죠. 보시면 여기 엠디바이스 오월 육일자에 여러분들께 연휴 마지막 날에 요때 바로 매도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바로 장 개장 후에 좀 빠르게 먹으면 되는 종목으로 엠디바이스 공개를 해드리고 육 일에 영상 찍어드리고 칠 일자 수요일 장 전에 문자 발송 나갔어요. 시초가 이하에 들어가가지고 전일 종가 지지까지 보고 지지 커트라인 잡아놓고 자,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 들어갔다. 지금 보시면은 오월 칠일자 개장이 시가 보면은 이 퍼센트 떴고요. 저가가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 시초가 이하 이 퍼센트 범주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다라는 거고요. 만 이천칠백 원에 지금 지지를 유지를 시켜줬기 때문에 빠르게 아래꼬리 닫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홉 시에 눌림 매수 기회가 끝났다. 이제 돌파가 들어가고 십 퍼센트 여기에 상승 파동이 십 퍼센트 이상 찍히면은 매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수익률 어떻게 됐나요? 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만 사천이백 원 이상 매도로 끝 매도 치면서 지금 만 사천사백삼십 원까지 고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시가 눌림폭부터 해서 고가 올림까지 그러면은 십 퍼센트 넘는 구간이 주어졌고 지금 보면 시간이 어떻다? 장전에 일단 엠디바이스 종목 가격 매수 접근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개장하고 이십삼 분 만에 어떻게 십 퍼센트 수익 구간 맛볼 수가 있었다. 자, 물론 제 육 일자의 영상을 보고 칠 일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단은 시가부터 시가 이 퍼센트 떠서부터 일단 접근이 들어가셔가지고 고가가 어딘지 몰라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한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만 먹어도 잘했어요. 수익 났을 때 매도를 했으니까 잘하셨는데 이걸 조금 더 수익을 극대화하면은 요 눌림폭 아래 구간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최고점을 찍진 못했더라도 만 사천이백 원은 거의 최고치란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나 이 본캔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단타라도 수익률 자체를 더 크게 먹을 수가 있는 전략이 문자 실시간 대응 전략이라는 거예요. 버넥트도 한번 볼게요. 오월 칠일자에 이제 연휴 끝나고 개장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찝어드렸던 테마 피지컬 에이아이와 로봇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수급이 버넥트에다가 먼저 들어왔고 시가총액이 낮아서 수익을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가는 순차적으로 사구팔구에 사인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하고 먼저 빠르게 알려드렸던 버넥트 지금 보시게 되면은 팔 일자 옆에 보이시죠?
팔 일자 목요일에 움직임 확인을 하고 오 일 이평선 지지 눌림이 나오고 쌍바닥 반등이 일 분봉상에서 나와주고 있다. 자, 요 가격 캔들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 버넥트가 팔 일자에 보면은 여기 오 일 이평선 보이시죠? 오 일 이평선의 아래 꼬리 지지를 확인을 하고 분봉으로 넘어와서, 자, 이게 팔 일자에 보면은 쌍바닥을 딛는 구간, 자, 이 구간이거든요. 여기에서 분봉상에서 쌍바닥을 확인을 하고 반등, 튀어나가는 반등 자리에 반등하고 있는 반등 타이밍에 잡아들여서 육천백 원 언더에 매수가 들어가고, 자, 육천백 원 이쯤이겠죠? 언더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열한 시 이십사 분에, 자, 열한 시 요때 사인 도와드렸고, 그래서 전고점의 몸통을 돌파하는, 전고점의 몸통을 일봉상에서 돌파하는 움직임에 열한 시 오십일 분에 잡아드렸어요. 요 가격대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열두 시 십이 분에 칠천백 원 이상, 칠천백 원에 허들을 잡아드렸고요. 매도가 미리 알려드렸고 수익 실현 오늘 최고점이 될 듯하다. 매도하고 다음에 재공략을 노리더라도 오늘자의 매도 수익 실현하자 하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바로 칠천삼백사십 원 찍었고 이 눌린 구간에서 칠천백 원대 구간 충분히 이 구간 내내, 그러니까 열두 시, 한 시가 되기 전 열두 시 동안에 한 이삼십 분 동안에 이 칠천백 원의 가격대는 충분히 다 매도가 가능하셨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 타점도 이삼십 분 동안 진행이 들어가고 매도 이삼십 분 동안에 매도 진행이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어제자 영상에서는 어, 종목 공개를 도와드리기보다는 금요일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그래서 장전에 미공개 종목을 발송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전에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움직임이 많았는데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사실 먹을 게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장하고 자리 잡은 우리로 발송을 도와드렸고요. 요 분봉상에서 보시면은 일분봉 들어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일봉에서 지지 확인에 들어가가지고 시가 돌파해서 접근해서 오히려 개장하고 오 분 여기 시가, 시가 본캔들이 뚫어내는 여기부터 지금 보면은 아홉 시 오 분이죠. 시가 돌파, 어, 시가 형성했던 가격대 돌파를 나오면서 천사백삼십 원에서 천사백육십 원대, 자, 매수 가격, 자, 여기가 되겠죠. 요만큼의 매수 범주 주어졌고, 자, 여기에서 당일 단타 가능하신 분만 접근을 하셔라. 천육백 원 오면은 매도를 할 거니까 라고 설명드리고, 아홉 시 삼십칠 분 이쯤이죠. 사십사 분에 천육백사십육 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천육백 원대도 충분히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 범위가 꽤나 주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전량 매도를 쳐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욕심 덜고 시총이 육백억대라서 급등은 빨리 나오지만 잘못해서 이게 묶여버리면 매도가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총이 작은 거는. 그래서 빠르게 매도 치고 나와 버리게 된다면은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요렇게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탈출기에 또 정확하게 천육백 원 찍고 빠져버리죠. 시장 수급이 워낙에 하루가 다르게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하려면은 단기 급등하는 애들을 타점을 잘 공략을 해서 잡아가지고 단기간에 수익이 났다 라고 하면 매도를 치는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매물대가 대략 보이는 애들은 매물대를 잡아가지고 장중에 튀어오르는 거 분봉상에서 만든단 말이에요. 시가부터 만들었던 분봉 캔들을 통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요거를 어, 가격대 라인 자체를 매물벽을 정해놓고 사인이 들어가는 경우는 먼저 알려드리고, 이 시기에서 움직임의 흐름이 아, 오늘은 여기까지 치고 힘이 떨어지는구나, 요걸 파악해서 접근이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하게 세세하게 들어가니까 종목만 알려드리고 매매했을 때는 몇 퍼센트를 정도를 먹어야 되는지 감이 잘 안 와가지고 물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초보 투자자라면 아니면은 아예 욕심을 적게 먹고 삼 퍼센트 뛰기라고 하시는 분들은 챙겨가셨겠지만, 이왕 같은 시간에 같은 돈 들여서 매매하는 거면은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을 했을 때 지금 평균적으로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씩을 다 단기 하루 만에 지금 보면은 개장하고 아, 한 시간 이내잖아요. 한 이십 분, 삼십 분. 자, 요 정도 타이밍 안에서 수익 실현 바짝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오전장 동안에 단타는 수급이 확 몰리기 때문에 오전장에 진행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전장에 그냥 우리 개장하고 웬만하면 이 한 시간 안에 조금 집중해서 오 분이라도 알람 받고 매매 진행을 해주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분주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수익 계속 가져가실 수 있고, 자, 요런 식으로 단기 단타 하고 피지컬 에이아이와 관련된 로봇 주식, 자, 요런 거 순차적으로 이 수급들이 흘러갈 수 있는 거 타이밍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 사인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요 테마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자, 요런 거 자리 잡는 거 제공. 요거는 단기 스윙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단기 단타 좀 부지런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여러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은 종목 선정부터 가격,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이 타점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가장 여러분들이 같은 기간 대비해서 수익률 크게 먹을 수 있는 이 가격 전략을 다 하나씩 하나씩 알람 사인 받아가지고 그대로만 대응 따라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구독 버튼 딱 눌러두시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